이거 뭐야? 우리 집 와 있는데 뭐가?
이거? 우리 거야?
어? 그거는 전에 살던 사람 거 같고 안에 뭐 있잖아. 이건 뭐야?
어, 뭐야?
어?
어, 대박!
대박!
둘리뮤지엄.
이거 둘리뮤지엄 벌써 왔어?
어머야.
헐, 대박.
봐봐 이거.
둘리뮤지엄. 이거 누구 거지?
와, 이거 벌써 왔어. 둘리뮤지엄. 우리 작년에 갔었잖아.
이거 누구 거지?
오늘은 둘리뮤지엄. 우리가 이 편지를 받을 때쯤이면 우리는 제주도에서 정착하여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을 거야. 헉, 소름 돋는데? 여보 거 뭐라고 써있어?
2025년 우리 가족은 제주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태수 방과 후, 현진 사복실습 프로보노, <laughs> 가율 잘 적응. 우린 자연 속에서 행복한 삶을 살며 마음여행 숙소를 결정했다. 예쁘게 꾸미고 힘들지만 꿈을 꾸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우리는 우리답게.
아니, 구독자, 아, 이건 아직 안 됐지만은.
구독자 1만 명 달성. 1만 명. 제주 영상 떡상. 아직 제주 영상 안
엄마
<laughs>
올렸잖아.
봐봐, 이거.
그러네. 가율이는 지금 아직 뭐 돌봄 학교라든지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아직 신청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직 입학을 안 했는데 어떻게 신청을 해?
그치, 입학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꼼짝없이 저희가 육아를 해야 됩니다.
우와, 온다. <laughs> 귀여워.
지금 7일 동안 TV만 보여줬어요. 왜냐면 저희 이사하고 막 이런 거 신경 뭐.
카메라 들고 탈 수 있을 것 같아.
카메라 들고 한번 타볼래? 이 얼굴을 계속 비춰야지. 그렇지.
아빠 옆에서 찍어줘, 옆에서. 달려!
저 올레길 한번 가보자. 여기 학교가 진짜 지역 소멸 도시는 맞는데 그래도 뭔가를 발전시키려고 엄청 많이 짓고 있어요. 저기 보면 뭐 뒤에 뭐 엄청 큰 체육관 같은 걸 짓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다 우리 학교 부지고 뭔가 괜찮아 여기가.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여기 오시면 좋은 게 걸어서 5분입니다. 5분. 뭐 사람들은 그게 얼마나 오래 갈 것 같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금방 질릴 거다. 금방 질릴까요? 이 바다가? 그러면 어때요? 뭐 다른 거 가면 되지 또. 와, 자, 그림이다 그림. 태평양 앞바다가 우리 집 앞바다잖아. 아, 이게 올레길이란 표시야?
제주 올레.
아, 이게 올레길 표시래요. 제가 제주도 많이 와봤지만 올레길 한 번도 안 다녀봤는데 우리 집 앞에 올레길이 있으니까 산책하는 겸 좀 걸으면 또 힐링도 되고. 오늘이 월요일인데 출근도 안 하고 가족들이랑 이렇게 나들이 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 뭔가 정원으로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 와, 대박이다. 아니 나 이게 여보 이게 선인장인지 어떻게 알았어?
제주도에 선인장이 많잖아.
제주도에 선인장이 있어?
응.
사막에만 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
와, 저기 한라산 미쳤다. 어, 해녀다, 해녀. 저 태왁 있네. 태왁이 떠있네.
어디?
물에 보면 자세히 보면 물에 뭔가가 떠있지 가유라.
초록 색깔.
어, 초록 색깔하고 저게 해녀들이 지금 바다 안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 거야.
끝이야?
뭘 끝이야? 뭘 잡겠지 열심히. 가유라 얼마나 멋지냐 이 대나무 숲이. 봐봐. 와, 푸바오가 살 것 같은데? 미쳤습니다 여기 진짜.
와, 대나무가 너무 울창해요. 이런 걸 일부러 조성을 했을까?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거리가 있지? 얘는 뭐지? 얘는 끈이 없어.
끈이 없어.
얘는 뭐야? 야, 너 주인이 없니? 어이? 두 마리나 있는데? 뭐야 얘네들? 얘들아, 너네 뭐야?
안녕.
너네 주인이 없어?
가유리가 좋은가 본데?
응, 귀여워.
야, 진짜 귀엽다.
아, 강아지가 좋아.
버려졌나봐.
어?
응.
<laughs> 올레길 목걸이 하고 있는데?
그래?
<laughs>
저희 집에서 올레길로 바로 나오면은 제주 농협 수련원이 나오네요. 이게 제주 농협 수련원이고 저게 소노캄인 것 같아.
한다, 한 대.
남자 여자네.
싸우지? 엄마 아빠랑 싸우는 거랑 똑같네.
이거 여보 <laughs> 저거 나.
엄마가 하는데?
끊임없이 구애를.
엄마 맨날 뽀뽀해달라고 하는데 아빠 싫다고 하잖아.
<laughs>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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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앉아버리는데.
<laughs> 하지마, 찍지 마세요 아저씨.
<laughs> 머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아, 뒷다리 잡아. 그렇지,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왔다리 갔다리. 네.
뒷다리 잡아, 뒷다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뒷다리.
뒤로 가, 뒤로 가. 뒤를 점점해. 뭐 하는 거야, 임마. 그렇지, 그렇지,
뒷다리 잡아.
그렇지, 그렇지. 갑니다, 갑니다. 흑표 갑니다, 흑표 선수.
놀고 있는 거야, 놀고 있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케이지 뒤에서 방어하고 있는 백선생.
<laughs>
자, 계속 뒷부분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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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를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흑구 선수.
엉덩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쓰다만.
자, 잠깐의 소강 상태. 소강 상태에서 자, 케이지를 등지고, 이번에 앞으로. 자, 저 자세는 뭔가요? 아니, 이 자세는, 이것은 이 자식이 지금 어디서 배웠어?
가유리가 보기에는 얘네들 지금 뭐 하는 거 같아?
아, 지금 발로 차가지고 태권도 하는 것 같아, 둘이.
태권도
태권도 하면서 싸우는 것 같아.
태권도 싸우는 거 같아? 튀어나왔는데, 튀어나왔어요.
띠용! 이것이 무엇입니까? 아니, 웬 붉은
응가?
이것이 무엇입니까요?
했어? 똥 쌌어?
지금 <laughs> 빨간 똥을 써버렸군요.
진짜 똥이야?
똥이죠.
저거 뭐 같아, 가유리가 보기에?
그거 다 뽑아내고 싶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걸 뽑아내면 얘는 어떻게 사냐고요. 내가 봤을 때는 스크류바 같이.
똥 쌌어. 얘 빨간 똥.
다시 시도합니까?
<laughs> 똥.
다시 못 참고 다시.
한 번 뽑으면 뭐라도 써야지.
그래,
어디 있어, 똥? 똥 어디 있어?
그래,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썰어야 될 거 아니니, 이 녀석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용서해주게. 아주 즐거운 구경을 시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얘네도 보기만 해도 재밌네.
민망 민망 개민망. Happy happy.
해피타임.
Let's make baby.
쭈야.
<laughs>
뚱. <laughs>
대리만족하는 거야 지금?
아, 기분이 좋네 저거 보니까.
대리만족하는 거야?
재밌잖아.
나 재밌어. 이제 우리 집에 가자.
안녕. 자, 가자 이제.
안녕.
제주도 구경 잘했다니까.
개똥이 원래 빨갛지 않나?
개똥?
맞아, 개똥 원래 빨개 가요라.
고추장 아니야? 고추장 무침 그냥 개똥 아니야?
맞아, 고추장.
고추장 무친 개똥.
저 개가 어제 저녁으로 고추장을 먹었나봐.
<laughs>
그래서 똥이 빨갛게 나온 거야.
아, 근데 왠지 저거 고추 장난감 아니야?
고추 장난감.
고추. 고추 모양 장난감.
고추? 어떤 고추?
고추 장난감, 요리하는 그런 장난감.
아, 요리하는 고추.
아, 그래, 맞아. 빨간색 고추가 있잖아.
그렇게 잘 생겼지? 엄청 빨갛지?
근데 모양도 안 망가지고.
모양도 안 망가지고. <laughs>
뭐야?
글쎄.
당근밭 맞아? 당근밭.
당근이 이렇게 생겼나?
수확하고 싶다, 수확하고 싶어.
수확하고 싶어. 근데 지금은
이걸 싹 뽑으면 당근이야. 오늘은 저희가 제주 입도하고 나서 딱 7일차거든요. 딱 7일 만에 날씨가 좋아졌어. 바람은 계속 부는데 그래도 이 눈도 안 오고 비도 없고, 그래서 오늘 조금 나들이를 한번 해봤어요. 일단 진짜 제주는 물에 또 들어가야지 제주잖아요. 제가 볼 때는 한 일주일만 더 있으면 이제 진짜 완연한 봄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동네 마실 탐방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